오늘 하루도 열두 번도 더 내 마음이 다녀오네요. 그대가 내게 위험하대도 이제 멈출 수가 없어요. 조금 그려도 내일 했을 그리움 어제처럼 다시 남아서 가슴 아파도 나 이렇게 웃어요. 내 눈이 행복한 건 처음이니까 삼킨 눈물에 맘이 짓물러가도 그대라면 난 괜찮아요. 아시면 다 따라 불러주셔도 됩니다. 외로울수록 미워할수록 알 수 없는 힘이 생겨요. 슬픔에 지치며 미움에 다치며 그댈 잃을지도 몰라요. 알고 있나요? 내 기다림이 훨씬 잠보다 더 길다는 것을. 자, 다같이 가슴 아파도
나 이렇게 웃어요.
내 눈이 행복한 건 처음이니까 삼킨 눈물에 맘이 짓물러가도 그대라면 난 괜찮아요. 두 번 다시 그댈 볼 수 없다면 아무것도 못 보게 될 텐데 눈을 뜨고도 가는 것처럼 어둠 속을 걷게 될 텐데 안고 싶어요, 사랑하고 싶어요. 내 품이 다 없어지는 날까지 남은 소원은 단 하나 좋으리. 내게 단 사람만 오직 이 한 소원만 그대랍니다. 감사해요.
감사합니다. 네. 네, 감사합니다. 네. 반갑습니다. 저는 환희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아, 그 이쪽에는 그렇게 많이 와보질 못했는데 오늘 무대가 너무 특이하고 어, 굉장히 그, 어, 너무 아이디어도 좋고, 그리고 보면은 약간 제가 그 이렇게 저쪽 먼 데를 바라보면서 약간 바다 위에서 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. 아, 너무 너무 좋습니다. 네. 아, 여기 앞에요. 예, 일- 저 이따 노래하고 이따 나갈 거예요. 네, 좀만 기다려주세요. 네. 어, 오늘 이렇게 좋은 날씨에, 너무 이 시원한 날씨에 아, 일단 진심으로 초대해 주셔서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. 네. 어, 앞에 그 우리 수찬 씨 왔다 갔죠? <laughs> 네, 아니, 아까 그 연락이 왔었는데 우리 너무 오랜만에 좀 보고 인사도 하고 하고 싶었는데 이제 순서가 너무 앞뒤로 이렇게 벌려져서 이렇게 볼 수가 없었는데 어, 우리 구청장님한테 꼭 다시 불러달라고 얘기했다고 하더라고요. 네. 아, 수찬이와 환희 어, 계속해서 불러주시면 정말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. 아, 앞에 너무 무대들을 잘 꾸며주셔서 어, 물이 여기 있어가지고 먹어도 예, 좀 마시고 하겠습니다. 네. 아,